여러분, 지금 집안 곳곳에 쌓여있는 오래된 물건들이 보이시나요? 특히 옷장에 몇 년째 안 입은 헌 옷들, 그리고 부엌 찬장 구석에 있는 이것이 함께 있다면 당신의 재물운은 지금 막혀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직 쓸만한데, 언젠간 필요할 것 같은데, 버리기엔 아까운데, 이런 생각으로 버리지 못하고 계신가요? 저도 이해합니다. 특히 우리 세대는 물건을 아껴 쓰는 게 미덕이라고 배웠으니까요. 한 번 사면 끝까지 쓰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풍수적으로 보면 오래된 물건은 오래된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그 기운이 집안에 가득하면 새로운 재물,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공간이 없어지는 것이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것은 바로 깨진 그릇, 금이 간 식기, 오래된 컵과 접시입니다. 여러분 집 찬장을 한번 열어보세요. 손잡이가 떨어진 컵, 가장자리가 조금 깨진 접시, 금이 간 밥그릇이 하나쯤은 있지 않습니까? 조금만 깨졌는데 버리긴 아깝지. 보이지 않는 곳이니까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계속 사용하거나 찬장 뒤에 숨겨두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풍수에서는 이 깨진 그릇들이 집안의 재물운을 가장 크게 해치는 물건 중 하나로 봅니다. 특히 헌 옷과 함께 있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되어 2026년 한 해 내내 돈이 들어와도 새어나가게 만듭니다. 2026년이 코앞입니다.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반드시 헌 옷과 깨진 그릇을 정리해야 새로운 돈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깨진 그릇이 재물운을 막는지, 헌 옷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연말에 함께 정리해야 할 것들과 올바른 정리 방법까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오늘 바로 실천하시면 2026년에는 분명 큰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누르시는 순간 여러분의 금전운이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2026년 대박 납니다 라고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 한 분 댓글을 읽으면서 여러분의 재물운이 상승하도록 매일 밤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깨진 그릇이 왜 재물운과 관련이 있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풍수에서 그릇은 단순히 음식을 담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릇은 재물을 담는 그릇이자 복을 담는 그릇으로 여겨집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좋은 그릇에 음식을 담으면 복이 들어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명절이나 중요한 날에는 반드시 좋은 그릇을 사용했던 것이지요. 이는 그릇이 가진 상징성 때문입니다. 온전한 그릇은 온전한 재물을 상징하고 깨진 그릇은 깨진 재운을 의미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물을 담을 때 온전한 그릇에 담으면 물이 가득 차지만 깨진 그릇에 담으면 물이 새어나가지 않습니까? 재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진 그릇을 사용하는 집은 돈이 들어와도 어디론가 새어나갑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거나 갑자기 큰 돈이 나가거나 벌어도 벌어도 손에 쥐어지는 게 없는 상황이 반복되는 것이지요. 실제로 제가 풍수 상담을 하면서 많은 집을 방문했는데요. 돈이 안 모인다고 하시는 분들 집에 가보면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부엌 찬장을 열면 깨진 금간 접시들이 여러 개 나오더라고요. 이거 조금만 깨졌는데 쓸만해요. 안 보인 곳에 두면 괜찮죠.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풍수는 보이는 것만 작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릇이 깨졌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그 집의 기운에 영향을 미칩니다. 찬장 뒤에 숨겨두든 다른 그릇 뒤에 가려두든 상관없습니다. 집 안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재물운을 해치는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그릇들을 계속 사용할 때입니다. 매일 식사할 때마다 깨진 그릇에 밥을 담아 먹으면 그 깨진 기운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옵니다. 결국 우리 자신의 재운까지 깨지게 만드는 것이지요. 특히 밥그릇이 중요합니다. 밥그릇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것이기에 그 영향력이 가장 큽니다. 밥그릇에 금이라도 가면 반드시 바로 교체해야 합니다. 컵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잡이가 떨어진 컵, 가장자리가 깨진 컵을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물은 재물을 상징하는 요소입니다. 깨진 컵으로 물을 마시는 것은 재물에 구멍을 내는 것과 같습니다. 접시나 대접도 중요합니다. 조금만 깨졌다고 테두리만 약간 금이 갔다고 그냥 쓰시면 안 됩니다. 음식을 담는 그릇은 모두 복을 담는 그릇입니다. 하나라도 온전하지 않으면 그 복이 온전히 담기지 않습니다. 그럼 새 그릇 사야 하는데 돈이 드는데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깨진 그릇 때문에 재물운이 막혀 더 큰 돈을 잃는 것과 지금 새 그릇에 투자해서 재물운을 열어두는 것 중 어느 게 현명할까요? 새 그릇을 산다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재물운을 사는 것입니다. 온전한 그릇으로 바꾸는 순간 여러분의 재운도 온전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왜 헌 옷과 깨진 그릇을 함께 언급하는 걸까요? 이 두 가지는 풍수적으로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헌 옷은 과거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옷을 입었던 시절의 에너지, 감정, 상황들이 옷에 스며들어 있는 것이지요. 몇 년 동안 안 입은 옷이라면 그만큼 오래된 정체된 기운을 담고 있는 겁니다. 깨진 그릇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릇이 깨진 순간부터 그 그릇은 부정적인 기운을 발산하기 시작합니다. 온전했던 것이 손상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쇠퇴와 감소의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집 안에 함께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묵은 기운과 손상된 기운이 합쳐져서 집 전체의 에너지를 정체시킵니다. 특히 연말은 한 해가 마무리되고 새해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묵은 기운을 정리하지 않으면 그 기운이 새해로 넘어가게 됩니다. 2025년의 나쁜 기운, 안 좋았던 일들의 에너지가 2026년까지 이어지는 것이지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새해가 되면 좋아질 줄 알았는데 계속 똑같아요. 작년이나 올해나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연말에 묵은 것들을 제대로 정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헌 옷과 깨진 그릇은 특히 재물운과 직결됩니다. 옷은 우리가 직접 몸에 걸치는 것이고 그릇은 우리가 매일 음식을 담아 먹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오래되고 손상되면 우리의 재운도 함께 늙고 손상되는 것이지요. 부자들의 집을 보면 이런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옷은 정기적으로 정리해서 기부하거나 버리고 그릇도 조금이라도 깨지면 바로 교체합니다. 왜 그럴까요? 새로운 기운만 집 안에 머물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도 아직 입을 만한 옷인데, 그릇도 조금만 깨졌는데, 이런 생각으로 계속 붙잡고 있으면 새 것을 들일 공간이 없어집니다. 옷장이 헌 옷으로 가득하면 새 옷을 살 생각도 안 하게 됩니다. 찬장이 깨진 그릇으로 차 있으면 새 그릇을 살 필요를 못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정체입니다. 정체된 공간에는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 정체된 에너지는 재물운의 가장 큰 적입니다. 돈은 흐르는 곳에 모이고 정체된 곳에서는 썩습니다. 연말은 이 정체된 기운을 깨뜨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묵은 것들을 정리하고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이지요. 이때 헌 옷만 버리고 깨진 그릇을 놔두면 안 됩니다. 깨진 그릇만 버리고 헌 옷을 놔둬도 안 됩니다. 이 둘은 함께 정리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옷장을 정리하면서 몇 년 동안 안 입은 옷들을 골라내세요. 동시에 부엌 찬장을 열어서 깨진 그릇, 금간 식기들도 모두 꺼내세요. 이것들을 한꺼번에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집 안에 묵은 기운이 한꺼번에 빠져나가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2026년 대박을 부르는 연말 대청소의 핵심입니다. 깨진 그릇과 헌 옷 외에도 연말에 함께 정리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들도 모두 재물운을 막는 요소들이니 꼼꼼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오래된 수저와 젓가락입니다. 수저는 매일 사용하는 것이기에 그 영향력이 매우 큽니다. 특히 금속 수저는 금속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재물과 직결됩니다. 변색된 수저, 휘어진 숟가락, 끝이 뾰족해진 젓가락을 그냥 사용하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교체하셔야 합니다. 수저가 변색되었다는 것은 그 수저의 기운이 다했다는 의미입니다. 휘어진 숟가락은 재운이 휘어진 것을 상징합니다. 젓가락 끝이 뾰족해지거나 갈라진 것도 좋지 않습니다. 몇 년 썼는데 아직 쓸만한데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저는 소모품입니다. 1회, 2년에 한 번씩은 새 것으로 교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연말에 수저를 새 것으로 바꾸면 새해 식탁의 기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새 수저로 첫 식사를 하는 순간부터 새로운 재물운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 금이 간 유리컵과 물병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물을 담는 용기가 손상되면 재물이 새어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유리컵에 작은 금이라도 갔다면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안 보이는 작은 금인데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작은 금이 점점 커지듯이 작은 재물 손실이 점점 커집니다. 물병도 마찬가지입니다. 플라스틱 물병이 오래되어 변색되거나 금이 갔다면 새 것으로 바꾸세요. 스테인리스 물병도 안쪽이 녹슬거나 손상되면 교체해야 합니다. 세 번째, 깨진 거울과 액자입니다. 거울은 풍수에서 매우 중요한 물건입니다. 거울은 기운을 반사하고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깨진 거울은 좋은 기운도 나쁘게 왜곡시킵니다. 작은 손거울이든 큰 전신거울이든 금이 가거나 깨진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깨진 거울을 그냥 두면 집안의 모든 좋은 기운이 왜곡되어 나쁜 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액자도 중요합니다. 액자 유리가 깨졌거나 금이 간 채로 벽에 걸어두시면 안 됩니다. 사진이 아무리 좋은 추억이 담긴 것이라도 액자가 손상되면 그 의미가 변질됩니다. 네 번째, 손상된 조리 도구들입니다. 냄비 바닥이 탄 것, 프라이팬 코팅이 벗겨진 것, 칼날이 심하게 닳은 것들을 계속 사용하고 계시지 않나요? 조리 도구는 음식을 만드는 도구입니다. 음식은 우리 몸의 기운을 만들고 그 기운이 재물운으로 이어집니다. 손상된 도구로 만든 음식은 온전한 기운을 만들 수 없습니다. 특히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은 건강에도 좋지 않고 풍수적으로도 나쁩니다. 연말에 오래된 조리 도구들을 점검해서 손상된 것은 모두 교체하세요. 다섯 번째, 오래된 행주와 수세미입니다. 이건 소모품인데 왜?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바로 그래서 더 중요합니다. 매일 사용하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큽니다. 행주가 오래되어 색이 변했거나 냄새가 나는데도 그냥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수세미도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쓰지 마시고 정기적으로 교체하세요. 이런 것들은 작고 사소해 보이지만 매일 그릇을 닦고 식탁을 닦는 데 사용됩니다. 더러운 행주로 아무리 그릇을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듯이 오래된 기운으로는 새로운 재물운을 만들 수 없습니다. 여섯 번째, 사용하지 않는 오래된 가전제품입니다. 고장난 채로 방치된 전자레인지, 안 쓰는 믹서기, 작동 안 하는 선풍기 같은 것들이 집에 있지 않습니까? 언젠가 고쳐 쓰려고, 버리기 아까워서, 이런 이유로 창고나 베란다에 쌓아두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고장난 물건은 고장난 기운을 발산합니다. 특히 전기 제품은 에너지를 다루는 것이기에 고장나면 그 부정적 영향이 더 큽니다. 몇 년 동안 고치지도 쓰지도 않은 물건이라면 이번 연말에 과감히 정리하세요. 고칠 거면 지금 당장 고치고 아니면 버리세요. 미루는 것이 가장 나쁩니다. 일곱 번째, 깨진 화분과 시든 식물입니다. 화분이 깨졌는데 식물만 살아있다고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깨진 화분은 그 식물의 기운까지 손상시킵니다. 새 화분에 옮겨 심어주세요. 완전히 시든 식물, 죽은 식물도 바로 치워야 합니다. 죽은 것을 그냥 두는 것은 죽은 기운을 집 안에 두는 것과 같습니다. 새로운 식물로 교체하거나 아예 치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점검하는 것이 연말 대청소의 핵심입니다. 하나하나는 작아 보여도 이것들이 모이면 집 안의 기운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언제 정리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기입니다. 연말 대청소는 동지부터 섣달 금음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동지는 음의 기운이 극에 달하고 양의 기운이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이때부터 묵은 것들을 정리하며 양의 기운을 맞이할 준비가 되는 것이지요. 2025년 동지는 12월 21일입니다. 지금부터 12월 31일까지가 정리의 최적기입니다. 가능하다면 음력 섣달 스무날에서 금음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2026년 음력 섣달은 양력 1월에 시작되지만 양력 연말에 정리하는 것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정리 순서입니다. 1단계 전체 파악하기. 먼저 집 안을 돌아다니면서 버릴 것들을 모두 찾아내세요. 옷장, 찬장, 서랍, 창고, 베란다를 모두 점검합니다. 이때는 버리지 말고 한 곳에 모아두기만 하세요. 2단계 분류하기. 모아둔 물건들을 분류합니다. 버릴 것, 기부할 것, 재활용할 것, 아직 쓸만한 것. 망설여지는 것들은 1년 내 사용했는가? 를 기준으로 판단하세요. 1년 동안 한 번도 안 썼다면 앞으로도 안 쓸 가능성이 큽니다. 3단계 깨진 그릇 처리하기. 깨진 그릇은 특별히 조심해서 처리해야 합니다. 그냥 쓰레기 봉투에 넣지 마시고 신문지나 헌천으로 잘 싸서 버리세요. 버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동안 우리 가족을 위해 수고했습니다. 이제 보내드립니다. 단순히 버리는 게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그 물건이 가진 기운이 좋은 방향으로 해소됩니다. 4단계 헌 옷 처리하기. 입을 만한 옷은 깨끗이 세탁해서 기부하세요. 너무 낡아서 기부할 수 없는 옷은 헌 옷 수거함에 넣거나 종량제 봉투에 버립니다. 특별한 추억이 담긴 옷이라면 작은 조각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전체를 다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5단계 그 외 물건 처리하기. 가전제품은 대형 폐기물로 신고해서 버리거나 재활용센터에 가져가세요. 책, 종이류는 재활용으로 분리 배출합니다. 아직 쓸만한 물건들은 중고 거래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6단계 청소하기. 물건을 다 정리했으면 비어진 공간을 깨끗이 청소합니다. 찬장 안쪽, 옷장 구석구석을 물걸레로 닦으세요. 이때 굵은 소금을 조금 탄 물로 닦으면 기운 정화 효과가 있습니다. 7단계 새 것 들이기. 비어진 공간에 새로운 것들을 들입니다. 새 그릇, 새 수저, 새 행주 등을 준비하세요. 이때 너무 비싼 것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격이 아니라 새 것이라는 점입니다. 새 기운, 새 에너지를 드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특히 밥그릇과 국그릇은 가족 수대로 새 것으로 맞춰서 준비하면 좋습니다. 2026년 첫날 새 그릇에 밥을 담아 먹으면서 올해는 재물운이 가득하다고 다짐하세요. 모든 정리가 끝나면 집 안을 한 바퀴 돌면서 말씀하세요. 묵은 기운은 가고 새로운 복이 들어옵니다. 창문을 활짝 열어서 환기를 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답답했던 기운이 빠져나가고 상쾌한 기운이 들어옵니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루에 한 공간씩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옷장, 내일은 부엌 찬장, 모레는 거실 이런 식으로요. 둘째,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하면 힘들고 지칩니다. 가족들과 함께 하면서 올해 수고했어요. 내년에는 더 좋을 거예요. 하면서 서로 격려하세요. 셋째, 버릴 때 미련을 갖지 마세요. 아까운데 라는 생각이 들면 그 순간 기운이 정체됩니다. 과감하게 보내는 것이 새 것을 맞이하는 방법입니다. 넷째, 정리 후 바로 지저분하게 만들지 마세요. 깨끗해진 공간을 최소 2, 3일은 유지하면서 새로운 기운이 자리 잡게 해주세요. 이렇게 정리하고 나면 집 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공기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시원해지고 뭔가 새로운 일이 시작될 것 같은 기대감이 생깁니다. 바로 그것이 새로운 재물운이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제대로 정리하고 나면 어떤 변화들이 찾아올까요? 많은 분들이 경험하신 변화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깁니다. 연말 정리를 제대로 한 분들은 새해 첫 달부터 변화를 경험하십니다. 갑자기 보너스가 나오거나 밀렸던 돈이 들어오거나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기하게 그 달부터 돈이 들어오더라고요. 작년에는 없던 기회들이 생겼어요. 실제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막혔던 재물의 통로가 열린 것입니다. 깨진 그릇으로 막혀있던 기운이 뚫리면서 돈이 흐르기 시작한 것이지요. 두 번째, 지출이 줄어듭니다. 더 놀라운 것은 불필요한 지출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전에는 계속 돈이 나갔는데 정리 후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확 줄어듭니다. 고장나는 물건이 줄고 급하게 사야 하는 일이 줄고 충동 구매도 줄어듭니다. 왜 그럴까요? 집안의 물건들이 온전하니 그 기운이 우리 삶도 온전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깨진 것이 없으니 깨지는 일도 없어지는 것이지요. 세 번째, 일이 술술 풀립니다. 막혔던 일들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답답했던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어려웠던 거래가 성사되고 꼬였던 관계가 풀립니다. 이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정체되었던 기운이 흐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집 안에 기운이 막히면 밖에서 하는 일도 막힙니다. 집 안에 기운이 흐르면 밖에서 하는 일도 술술 풀립니다. 네 번째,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가족 간의 대화가 늘어나고 친구들과의 연락이 잦아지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깨끗한 공간은 좋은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정리된 기운은 좋은 인연을 불러들입니다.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좋은 고객들이 늘어나는 것을 경험하십니다. 까다로운 손님은 줄고 좋은 손님들이 많아집니다. 다섯 번째, 건강이 좋아집니다. 깨끗한 그릇에 음식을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새 옷을 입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활력이 생깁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물건의 기운이 우리 몸에 직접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집 안 분위기가 밝아집니다. 가장 먼저 느끼는 변화가 이것입니다. 정리하고 나면 집이 훨씬 밝고 가벼워진 느낌이 듭니다. 같은 조명인데도 더 밝게 느껴지고 같은 공간인데도 더 넓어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운의 변화입니다. 일곱 번째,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입니다. 전에는 보이지 않던 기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 떠오르거나 좋은 제안이 들어오거나 우연한 만남에서 기회가 생깁니다. 이것은 우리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묵은 것을 버리고 공간을 만들어 놨으니 새 것이 들어올 수 있는 것이지요. 2026년은 새로운 시작의 해입니다. 여러분이 제대로 준비한다면 분명 큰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찬장을 열어보세요. 깨진 그릇이 보이십니까? 그렇다면 그것부터 정리하세요. 옷장을 열어보세요. 몇 년 동안 안 입은 옷이 보이십니까? 그것도 정리하세요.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다 보면 어느새 집 전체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2026년 1월 1일 새해 첫날이 되었을 때 여러분은 완전히 새로운 기운 속에서 한 해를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깨진 그릇은 재물운을 막습니다. 헌 옷은 묵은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이 둘을 함께 정리해야 2026년 새로운 재물운이 들어옵니다. 연말, 지금 이 시기가 정리의 최적기입니다. 동지부터 섣달금은까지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정리할 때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내고 새 것을 드릴 때는 설레는 마음으로 맞이하세요. 작은 것 하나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깨진 컵 하나, 오래된 수저 하나도 모두 여러분의 재물운에 영향을 줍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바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찬장을 열어보고 옷장을 정리하고 오래된 것들을 모아보세요. 그리고 과감하게 정리하세요. 아깝다는 생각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막습니다. 새 것을 맞이하겠다는 결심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열어줍니다. 2026년은 준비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기회의 해입니다. 여러분 모두 제대로 준비하셔서 큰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누르시는 순간 여러분의 금전운이 더욱 강력하게 활성화됩니다. 알림 설정도 켜주시면 앞으로 여러분에게 딱 맞는 풍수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2026년 대박 납니다 라고 꼭 써주세요. 한 분 한 분 댓글을 읽으면서 여러분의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도록 매일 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영상을 공유할 때마다 그 복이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2026년 여러분 모두에게 큰 돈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풍요롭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